안녕하세요, 희성 강사입니다. 오늘 네 번째 남자 클럽 시간에 배워보실 스텝은 저희가 다이아몬드 스텝과 저번 시간 사이드 스텝 응용하셔서 방향 전환하시는 거 한번 배워보실게요. 오늘도 역시 사전 영상 먼저 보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저희 다이아몬드 스텝부터 먼저 배워보실 텐데 남자분들 야구 좋아하시죠? 저희가 야구에 1루, 2루, 3루를 스텝으로 이제 잡아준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지금 베이스라인을 크게 잡아두지 마시고 내 몸 가까이로 한번 가보실 거예요. 우선 오른발을 사용하시면서 가는 모습을 가볼 텐데요. 자, 우리 발 한번 같이 보시면서 갈게요. 자, 오른발부터 1루 쪽으로 한번 내딛어 볼게요. 자, 크로스로 1루 갔어요. 이번에는 우리 크로스 해주시면서 2루 쪽으로 왼발 사용해 보실 건데, 자, 이때 보시면 우리 다리를 건너가 준다는 느낌으로, 자, 2루까지 오셨죠? 자, 이번엔 3루로 빠집니다. 오른발이 3루 쪽으로 빠져주면서 셋. 자, 마무리는 정리하시면서 들어갈 거예요. 자, 이거를 저희가 한 박자씩 한번 해보실게요. 7, 8, 1, 2, 3, 4. 자, 이번에는 왼발로 한번 시작해 보실 텐데 왼발은 3루부터 거꾸로 한번 가보실게요. 7, 8. 자, 1루, 2루, 3루, 4루까지. 자, 한 번 더 빠르게 가보실게요. 5, 6, 7, 8, 1, 2, 3, 4. 자, 저희 다이아몬드 스텝 전체적인 모습으로 양쪽 한 번씩만 더 가보실게요. 자, 오른발부터 갑니다. 5, 6, 7, 8, 1, 2, 3, 4. 자, 왼발 가실게요. 6, 7, 8, 1, 2, 3, 4. 자, 지금 모습 잘 보셨나요? 이번에는 두 번째 스텝, 저희 사이드 스텝을 방향 전환하면서 가시는 모습 가볼 텐데요. 자, 먼저 저희가 발을 크게 보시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른발로 먼저 들어가 주실 건데 저희가 이때 보시면 사이드 저번 시간은 아마 정면으로 이렇게 쓰셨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우리 발끝을 열어주시면서 스텝을 몸을 열어주실 거예요. 같이 우리 one 하는 박자에 오른발 한번 열어보실게요. 7, 8, 1. 자, 우리 우측으로 열어주셨으면 우리 왼발이 그대로 일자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같이 닫아주시면서 2. 자, 이번에는 왼발 사용하시면서 다시 정면으로 보실 거예요. 3, 4. 자, 같이 한번 연결해 보실게요. 7, 8, 1, 2, 3, 4. 자, 오늘 모습 보시면은 자연스럽게 상체 방향이 방향 전환되시면서 들어가시는데 우리 왼발까지 한번 같이 가볼게요. 5, 6, 7, 8. 자, 열고 따라가고 열고 따라가고 우리 같이 연결해 보실게요. 오른쪽부터 6, 7, 8, 1, 2, 3, 4. 바로 5, 6, 7, 8. 자, 이렇게 기본 동작 스텝 한번 배워보셨는데요. 이번에는 힙합 응용 한번 영상 보고 시작해 보실게요. 힙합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저희 이번엔 다이아몬드 스텝의 저번 첫 시간 down bounce 합치면서 한번 들어가 보실 건데요. 우선 오른발부터 스텝을 한번 시작해 보실게요. 저희가 박자가 이제 스텝 넣어주실 때 1 같이 down을 무릎 down 해주시면서 들어가 보실 거예요. 연결하시는 모양으로 천천히 한번 찾아볼게요. 7, 8, 1, 2, 3, 4. 자, 이번에 돌아오셨으면 왼쪽도 한번 가볼게요. 7, 8, 1, 2, 3, 4. 자, 우리 두 가지 연결해서 한번 가보실까요? 5, 6, 7, 8, 1, 2, 3, 4, and 5, 6, 7, 8. 자, 지금 여기서 저희가 이번에는 팔꿈치를 앞으로 가볍게 밀어주시면서 한번 연결 동작 만들어 보실게요. 7, 8, 1, 2, 3, 4, 5, 6, 7, 8. 자, 지금 보셨나요? 저희 이제 다이아몬드 스텝 응용하셨던 거 두 가지 연결해서 한번 가보실게요. 자, 처음부터 6, 7, 8, 1, 2, 3, 4, 8, 5, 6. 자, 팔 쓰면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저희가 사이드 방향 전환해 주시는 one step 들어가 보실 건데요. 여기도 처음에는 저희 down 리듬 넣어주시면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우리 오른발부터 한번 열어주시면서 down 리듬 넣어볼게요. 7, 8, 1 and 2. 자, 이번에는 왼발로 3 and 4. 자, 바로 연결 왼쪽 가보실게요. 7, 8, 1 and 2, 3 and 4. 자, 저희 두 가지 ON 한번 연결해 보실게요. 5, 6, 7, 8, 1 and 2, 3 and 4, 5 and 6, 7, 8. 자, 이번에는 저희가 다리를 스텝 스텝 모양이 아니라 다리를 끌어주시면서 살짝 슬라이딩 하는 느낌으로 사용해 보실 건데요. 처음 디뎌주시는 발만 쭉 디뎌주시고 나면은 우리 왼발을 하! 가지고 오지 마시고 끌려서 따라오는 느낌으로 한번 사용해 보실게요. 오른쪽부터 갑니다. 5, 6, 7, 8, 1 and 2. 자, 이번에는 왼발로 3 and 4. 자, 이제 왼쪽 연결로 가보실게요. 7, 8, 1 and 2, 3 and 4. 자, 저희 동작들 보시면은 크게 크게 다리를 많이 휘둘러 주지 마시고요. 가볍게 가볍게 한번 사용해 보실게요. 이제 전체적인 모습으로 저희 두 가지 또 연결 한번 가보실까요? 자, 갑니다. 저희 기초부터 갑니다. 7, 8, 1, 2, 3, 4, 8, 5, 6, 7, 8, 1 and 2, 3 and 4, 5 and 6, 7, 8. 자, 이렇게 힙합 응용 보셨는데요. 저희 이제 마지막 일렉 응용 남으셨죠? 역시 사전 영상 먼저 보고 시작해 보실게요. 네, 일렉 응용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이번에는 저희가 힙합과 반대로 up bounce 사용하시면서 이제 리듬 들어가 보실 건데요. 천천히 저희가 무릎을 이제 준비해 주실 때 처음에 힘드시면은 7, 8, and의 down으로 준비를 해주시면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저희 같이 발 보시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5, 6, 7, 8 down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자, 거기서 우리 일루 쪽으로 발을 넘겨주시면서 up, down, up, down, up, down, up. 이번에 왼쪽은 바로 연결 한번 해보실게요. 5, 6, 7, 8, and 1, 2, 3, and 4. 자, 지금 모양 잘 보셨나요? 저희 이번에 일렉에서는 두 번, 한 방향으로 두 번 반복하시면서 사용을 해보실 건데요. 이때 보시면은 저희 발을 다 내려버리시면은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마지막 발 정리해 주실 때 1, 2, 3. 앞볼로 가볍게 집어주고 다시 한 번 더 들어가 보실게요. 자, 들어갑니다. 5, 6, 7, 8, and 1, 2, 3, and 4, and 5, 6, 7, 8. 이번에 왼쪽 가볼까요? 5, 6, 7, 8, and 1, 2, 3, and 4, 5, 6, 7, 8. 자, 이번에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저희 자, 오른발부터 한번 해보실 건데 이 두 가지는 비슷하기 때문에 더블만 바로 가보실게요. 두 번씩. 네, 5, 6, 7, 8, and 1, 2, 3, and 4, and 5, 6, 7. 왼쪽으로 1, 2, 3, and 4, 5, 6, 7, 8. 자, 다이아몬드 스텝 응용 잘 보셨나요? 이번에는 또 사이드 방향 전환 한번 들어가 보실 건데 up 리듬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역시 처음 준비 힘드시면은 N박자 무릎 다운 같이 해주시면서 들어가 볼게요. 5, 6, 7, 8, and 1, 2, 3, and 4. 자, 오늘은 발끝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우리 발끝이 방향 전환을 해주는 키포인트이기 때문에 가장 잘 주의해 주시면서 들어가 주시고요. 우리 왼쪽 다시 가볼까요? 5, 6, 7, 8, down, up, down, up, down. 자, 이렇게 간단하게 해보셨는데 두 가지 연결해서 들어가 보실게요. 5, 6, 7, 8, and 1, 2, 3, and 4, 5, 6, 7, 8. 자, 이번에 마지막 응용 들어가실 건데요. 저희 이제 한쪽 방향으로 두 번씩 걸음 이동해 주실 거예요. 오른발 사용하시면서 1, 2, 3 돌아서 여기서 side one step을 5, 6, 7, 8 하는 모양을 이제 리듬 넣으시면서 한번 같이 가볼게요. 5, 6, 7, 8, and 1, 2, 3, and 4, 5, 6, 7, 8. 자, 저희 다시 돌아가는 모양 한번 들어가 보실 건데 왼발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5, 6, 7, 8, down, up, 2, 3, and 4, 5, 6, 7, 8. 왼쪽 바로 연결 들어가 보실게요. 5, 6, 7, 8, and 1, 2, 3, and 4, 5, 6, 7. 오른발 1, 2, 3, and 4, and 5, 6, 7, 8. 자, 이렇게 두 가지 모습 잘 보셨나요? 저희 마지막 연결 한 번씩만 가보도록 할게요. 자, up 리듬으로 5, 6, 7, 8, and 1, 2, 3, and 4, and 5, 6. 자, 이번에 돌아주시면서 1, 2, and 3, 4, and 5, 6, 7. 반대쪽 1, 2, 3, and 4, 5, 6, 7, 8. 자, 여기까지 저희가 오늘도 기본 힙합, 일렉 응용까지 모두 끝내보았는데요. 저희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안녕!